좋은 데서 수영도 하고. 자, 놀다 갑니다. 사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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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나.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 짠! 모래가 떨어질 때까지 한번 기다려보는 거야. 와, 이거 더워 죽겠는데 이거 내려가질 않네? <laughs> 이거 뭐야, 이제 반절 났어. 여기가 steam room이구나. Wow. 터키에서 하맘 갔던 거 생각나네. <laughs> 키 갖고 왔어? 여기 아까 수영장, 여기 밑에도 수영장이 있다.
저기 저렇게 변했다, 아빠. 아빠 저기 저렇게 변했어.
저기 한번 갔다 올까?
그러니까. 와.
멋있네. 가보자 그럼. 우산 필요 없습니다. 비 안 와요. <laughs> 왜 웃냐?
눈은 왜 그렇게 떠?
야경이 점점 멋있어지려고 그래. 좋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laughs> 그러게. 이쪽 여기 운동장을 잘 해놨구만. 애들 운동할 수 있게. 내가 자기 해주려고 저기 꽃을 주문을 했더니 아직까지 다 안 끝냈구만.
옷이야? 뭐라는 거야 도대체?
내가 주문을 했더니 안 해놨어 제대로. 자, 30주년 결혼 기념일을 축하합니다. 그동안 사느라고 <laughs> 수고했습니다.
You too.
<laughs> 저녁 먹으러 맛있게 먹고 올게. <laughs> 오, 멋있게 입으셨네요. 이쁘게. <laughs>
네가 사준 신발 신고 저기 뭐야 밥 먹으러 간다고 인천이 인천이들
인천이한테? <laughs>
여기 있는 사람들 찍는
아주 맛있는 거 다 드셔. 한 10접시 시켜? <laughs>
여기 MP라고 써져 있는 건 뭐야?
MP는 market price.
아, crayfish tail이구나. 이런 거네.
멋있네.
맛있겠다.
아, 눈이 안 보이니까 이제 안경을 벗고 여기에 보면은 vegetable spring roll 하나 시키고 샐러드 하나 시키고 crispy fish 하나 시키고 새우가 좋아하는 XO fried rice 하나 시키고 그리고 eye fillet 하나 시키고 그리고 디저트 나중에 시키면 되겠네.
스타트.
오케이. 좋습니까? <laughs> 하나, 둘, 셋. 야경이 우리 테이블에서 보는 야경이 그림 수준입니다. 아주. 결혼 축하합니다. <laughs> 사랑해요. <laughs> 맛있겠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Medium rare네. 완전 맛있겠네. 우리 결혼기념일이라고 서비스로 디저트를. Thank you네, thank you. 아, 감사하네 진짜. 맛있겠네. 얘도 맛있겠네. 이게 맛있어. 아주 맛있어.
맛있지?
이렇게 이렇게. <laughs> 맛있겠다.